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문제 10번 정지된 유체 내의 압력변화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바다 45m 깊이에서 잠수부에 가해진 압력을 갖다 구하여라. 이때 바닷물의 비중량은 감마 뭐 10.1kN per 세제곱미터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그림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에 일단은 바다 수면이야. 이렇게 부표가 있죠, 부표. 자, 근데 잠수부가 뭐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잠수부가 수면으로부터 바로 얼마만큼의 깊이에 있냐면은 45m 깊이에 있다라고 하겠지. 자, 수면 위로에 압력을 P0라고 하고, 그 다음에는 이 잠수부에 가해지는 압력을 갖다가 내가 P라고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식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 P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P0 플러스 이 바닷물의 비중량을 감마라고 한다면 감마 그 다음에 높이, 즉 깊이가 돼야 되지. 맞아. 근데 여기서 P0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야? 유체는 대기압력 기준으로 해야 되겠지. 자, 대기압력이 바로 뭐야? 대기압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그 압력이므로 바로 얘가 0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0. 자, 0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뜻은 뭐지? 0은 뭘까? 즉 다시 말해서 감마 H만큼 압력이 증가했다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그렇기 때문에 감마는 다른 말로 10.1kN을 갖다 1m 세제곱으로 나눈 꼴 곱하기 H는 바로 얼마다? 45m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454.5, 그 다음부터 단위는 킬로뉴턴 per 미터 제곱이 돼야 되는데, 자, 킬로뉴턴 per 미터 제곱이 바로 뭐야? 킬로파스칼이 돼야 되지. 왜? 자, 파스칼이라고 하는 녀석은 뉴턴 per 미터 제곱인데 킬로파스칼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킬로뉴턴 per 미터 제곱이므로 바로 454.5 킬로파스칼이 돼야 된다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